와, 상대 클레드 장인이네. 뭐야? 카르마도 텔 들어서 top 카르마인 줄 알았네. 이 판 좀 긴장 좀 하면서 해야겠다.
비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클레드 장인이라서 킬각 오질나게 잘 볼 거란 말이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귀여운 pentakill 모데카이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어떻게 될지 보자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야 한다면
<laughs> 여기서 광고하신다. <laughs>
크나큰 고통을 위해.
일단 클레드랑 1렙 맞다이 하는 건 자살행위나 다름없기 때문에 사리면서 파밍만 하겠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고독한 죽음이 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파밍만 할게요. 얘랑 맞다이 하는 거 자살행위야.
더블 킬.
나이스.
그렇다면 좋다. 소환사여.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게 모데카이저는 기본 이동 속도가 매우 느려요. 그래서 클레드보다 되게 클레드 잣줄에 걸리면 일단 그거 끌리고 들어간다고 보면 돼. 웬만한 거 아닌 이상.
고독한 죽음이 다가온다.
일단은 파밍만 할게요.
그렇다면 좋다. 소환사여. 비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스킬 함부로 빼면 이런 식으로 죽을 수 있어요. <laughs> 조심하세요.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매우 아프다.
그래야 한다면
뭔가 되게 아픈데? 안전하게 할까 진짜로? 두반이 형 어서오세요.
큰 고통을 위해.
빼는 게 좋지 않을까? 오케이. 일단 안전하게 동템부터 갈게요. 안 죽기만 하면 제가 이득일 수도 있어가지고.
그래야 한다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될지 보자고.
모데카이저요? 맞다, 이 원래 세요. 일단 집 한번 갔다 올까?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아니다, 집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냥 warding만 해야겠다. 킬 갖고 온다. 때리면. 라인 좋으니까 빠르게 집 갔다가 그렇지.
고독한 죽음이
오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공략에다 또 써놔야겠다. 꿀팁. 라인 복귀 할 때 앞에 미니언에 W 쓰면은 이속 늘어나서 라인 복귀 더 빠르게 할 수 있다는 거 써놔야겠다. 이건 까먹었네, 생각해보니까 쓰려다가.
고통을 위해.
Top 미아.
그렇다면
아, 지금 게임 집중하고 있어서 쏘리 쏘리.
소환사여,
이게 웬만해서 이기고 싶어요. 쏘리. 팔목 보호대 꼭 봐야겠다. 라인도 먼저 밀었고. Top 미아.
크나큰 고통을 위해.
Top 미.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클레드감. 그렇지.
그래야 한다면
치킨 생각할 수도 있지 뭐. 그냥 안전하게 받아먹을래 난. 클레드랑 맞다이를 많이 해봤는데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지더라고 내가. 지더라고. 그래서 웬만해서는 진짜 파밍만 하려고. Top
고약한 죽음이
신발도 뽑아야 돼.
그렇다면 좋다. 소환사여,
이거 블루 쪽 가지 마셈. 클레드 미아. 리. 오케이. 그러니까 원래는 제가 모데카이저가 좀 유리한 줄 알았어. 근데 클레드도 좀 힘들어. 5대5야 약간. 그래서 그냥 반반 파밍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딜교 잘못하면 내가 져.
어떻게 될지 보자고.
근데 그걸 알기 때문에 저는 좀 사리면서 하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교 잘못하면 제가 지는 거예요. Top 미아.
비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저건 죽었고 난 top 이득 좀 봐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텔이 없네, 텔이.
고통을 주지 않으면 것도 없지.
카르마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Nice bottom. 이제 텔 온댄다.
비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고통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합동하고 터졌을 것 같아. 그렇지, 터졌다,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이거 그냥 미리 챙겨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중에 챙기려다가 못 챙길 수 있어. 그렇죠. 미리미리 챙겨놔야죠. 그렇죠. <laughs> 뿅! 나이스. <laughs> 여러분의 건강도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와, 롤이 이렇게 클린한 게임이었어? <laughs> 남 건강도 생각하고. 아, 돈가스 말하니까 돈가스 먹고 싶다. 이 판하고 시켜 먹을까? 돈가스 짱 맛있어요. 돈가스 어떻게 싫어해?
고독한 죽음이 다가온다.
에프람도 돈가스 좋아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top밖에 찌를 데 없지, 솔직히 리신.
그렇다면 좋다. 소환사여.
지금 내가 봤을 때 아무 데도 찌를 데 없거든. Top밖에 올 데가 없어, 지금. 보면은. 그러면 여기에 핑와를 받고 여기에다가 미리 와드를 해놓으면 다이브 당할 위험이 조금이라도 적겠지? 그리고 여기에 솔방울까지 미리 터트려주고, 오케이. 그렇지.
한 번만 클릭하라고. 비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내가 그럼 bottom 가면 되나? 어, 진짜 문화가? 나야 사주면 좋지. 나는 이것저것 안 가려. 웬만해서.
제압되었습니다.
와, 근데 룰루 너무 아깝다 저거. 저만 잘못 본 것 같은데 탈론 룰루한테 걸었으면 잡았을 텐데. 아쉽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베인누의 팜. <laughs> 베인누의 팝니다. <laughs> 인정.
전장의 지배자
왜 올려 채팅창? 누가 올렸어?
더블 킬.
누가 올렸어? 녹여 녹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집 가야겠다 이제.
어떻게 될지 보자고.
네, 바드 승욱이 형님인데 바드도 잘하시네. 승욱님. 다시 봤다. 글쎄요, 제가 모데 1장이라고 제 입으로 말하긴 좀 그렇고 솔직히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누가 1위고 누가 그런 게 뭐가 중요합니까? 솔직히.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르마 노플. 이브를 살리고 싶었지만 불가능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달달하다. 달달해. 이렇게 원딜 이렇게 딜을 끌지 않고 잘 넣어줘야 돼. 이게 원딜이야. 가자. 우리 힐도 없어 이거. 못 돌아.
흔들리지 마라.
빼자. 빼야 돼. 야, 아, 야, 그건 아니야.
제압되어
야, 뭐해? <laughs> 누가 캐틀 좀 알려줘봐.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캐틀 너무 그거 있어. 탱시 붙어줬어, 캐틀. 어, 여기 왜 없어, 그거.
그렇지.
처치했습니다.
<laughs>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빼자. 노바님? 어떻게 돼요? 저 뚜벅이라 안 될 것 같은데. 야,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laughs> 이거 다음 용 챙기고 한타 이기면 되겠다. 빼봐, 빼봐. 이제 용 먹자, 이거. 그냥. 용 먹고 끝내자. 굳이 시간 지체 더 할 필요 없어, 이거.
그렇다면 소환사여.
용 먹고 미드 밀면 됨. 오케이, 가자. <clears throat> 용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세 자꾸. 그냥 용이 사기야. 아유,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대로 밀면 될 것 같은데? 그대로 가자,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대로 가면 될 것 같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Oh my god, 이걸 교체한다고? 이걸? 여러분, 오늘의 교훈이 하나 있습니다. 제때제때 끝내자. <laughs> 끝낼 수 있을 때 그냥 끝내자. 여유 부리다 게임 진다. 딱 그거를 지금 느낄 것 같아. 베인 완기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
<laughs> 그럴 것 같은데. 용 관문 안 타지더라고요. 방금 해봤는데. 안 타죠.
크나큰 고통을 위해.
자, 이제 진짜로 하나, 둘, 셋 하면 끝내러 가는 겁니다. <laughs> 레드 먹고, 한 번 더 먹고 가자.
어떻게 될지 보자고.
그브가 레드 먹고, 기다려, 기다려. 와봐, 와봐. 그렇지. 가자, 이제.
라스리안 온디. 흔들리지. 적을 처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마무리.
GG. GWP. 달달했다. 여러분들 업제샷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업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매직스틱, 불용령, 미엘니르님, 이상호 구련님, 이응이응 이응 이응 이응님, 지윤이1님, EOMT님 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상추한쌈님도 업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모데 카운터라면 대표적으로 제이스, 케넨, 피오라, 제이스, 케넨, 피오라, 케일, 퀸 이런 원거리 챔프가 좀 카운터고, 잭스랑 피오라 같은 경우에는 근접인데도 카운터인 이유가 맞다이가 너무 세요. 못 이겨. 피곤하고만님도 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 근데 확실히 이거는 bottom carry였어. GG.